일본 이씨에이치 번역괴담 병원 입원 시작하겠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이야기다. 여름철 배탈이 나서 근처 시민병원에 입원했다. 원인은 단순한 위장염이었고 일주일 정도에 퇴원할 수 있다고 의사는 말했다. 사 인실은, 사 인실은 나 혼자 있었고 처음 입원 경험을 즐기고 있었다. 사 일째 되는 밤 몸 회복은 빨랐고 퇴원이 결정됐다. 마지막이라면 혼자 지내보는 것도 좋지 않은가라고 생각하고 그날은 부모님을 돌려보냈다. 음악을 들으면서 잠을 잤는데 문득 깨어나고 말았다. 왜 일어났는지는 모르겠지만 내 왼쪽 손목을 누군가가 잡고 있었고 순간 무서워서 눈을 감은 채 있었다. 그 손목을 잡은 한 손은 어떻게 봐도 남자의 손이었기 때문에 담당 의사라고 생각했지만 방을 나갈 때의 발소리가 전혀 없었다. 다른 의사 또는 누군가가 링거를 보러 온 것이지라 생각하고 생각하는 것이었지만 전혀 아니었다. 무서웠던 나는 그대로 이불 안에서 몸을 가리고 억지로 잠에 들었다. 다음날 커튼의 뒷면을 보다 보니 거기에는 티비랙이 놓여져 있어서 사람이 들어갈 여유조차 없는 공간이었다. 그러면 그건 귀신이었다. 무섭다. 들어가자.